최근 같은 당 소속 이재명 대통령은 분도는 시기상조이며 규제 해소와 무관하다는 발언을 해서 정책 철학 자체가 정면으로 충돌한다고 보여집니다. 북부 지역에 대한 낙후된 인프라를 개선한다든지 균형 발전한다는 이런 계획이 과대 포장된 구호에 불과하다라는 비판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사님께서는 민선 8기 핵심 공약으로 경기북부특별자치도 설치를 내세우고 또 추진단도 구성해서 또 주민투표 요구까지 실질적인 행정 절차를 추진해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같은 당 소속 이재명 대통령은 분도는 시기상조이며 규제 해소와 무관하다는 발언을 해서 사실상 반대 입장을 공개적으로 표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재명 정부는 경기 북부 분리와 같은 자치단체 분할형 특별자치도 설립은 일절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지사님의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 모델과는 정책 철학 자체가 정면으로 충돌한다고 보여집니다. 이처럼 공약의 대전제가 정부의 공식 정책 노선에서 배제 또는 부정되고 있는 상황에서 지사님의 특자도 및 분도 추진이 그 정당성과 실현 가능성 모두에서 심각한 위기에 처한 것이 아닌지 우려하고 있습니다. 경기북부특별자치도 설치가 규제 해소나 재정 자립에 실질적 효과가 없다는 이재명 대통령 주장에 대해서 지사님은 어떠한 정책적 근거와 수치를 가지고 반박할 수 있겠습니까?
정부는 이 북부 주민에 대한 특별한 희생과 보상 얘기도 하고 있고 또 낙후된 북부 발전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추구하는 목적은 같으나 방법이나 수단적인 측면에서 같기 때문에 계속 추진한다는 말씀을 드리는데, 그러면 이 시간 이후에 지사님이 임기가 끝날 때까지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 추진, 설치와 관련된 내용이나 정책적인 제안이라든지 활동이라든지 추진단의 어떤 활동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계속 이어지는 겁니까?
이기 때문에 차질 없이 추진을 하도록 하겠고요. 그 밖에 이제 세세한 시간적 문제나 또 방법에 있어서는 정부와 충분한 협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사님께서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 설치와는 별개로 북부 지역 대개발 대개조 프로젝트를 통해서 북부 지역에 대한 낙후된 인프라를 개선한다든지 균형 발전한다는 그런 방침을 밝혀오고 또 일부 노력한 거에 대해서 북부 지역구 의원으로서 매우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장에서는 이런 계획이 과대 포장된 구호에 불과하다라는 비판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지금까지 대개발 대개조 프로젝트와 관련해서 추진된 사업 중에서 실제 집행 완료된 성과와 아직까지도 단순히 계획만 존재하는 가업은 무엇인지 있는지 간략하게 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기 북부 대개조 프로젝트는 모두 111개입니다.
그중에 21개는 완료가 됐고요. 내년 6월 민선 8기까지 78개 사업을 착공 또는 완료할 예정에 있습니다. 중앙정부와의 협의를 통해서 더욱더 가열차게 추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북부 대개발 대개조 프로젝트의 가장 문제는 재정적인 문제가 되겠죠. 경기 도비 갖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전혀 안 되고 민간 유치와 국비를 얼마나 많이 확보하냐가 더 중요합니다.
금년도 확보된 예산만 보더라도 아주 개략적으로 보면은 도비 50, 그다음에 나머지 가지고 국비와 시군비를 나눴습니다. 중앙정부하고 정말 충분히 협의를 하도록 하겠고 많은 국비를 확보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네. 이 프로젝트가 정책의 일관성과 예산의 지속성이 있어야 되는데 도의 재정, 국비 확보를 최대한 하는 거, 민간 유치하는 거, 도의 재정을 했을 때 기금이나 특별회계 문제도 한번 깊게 고민을 할 필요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현명하게 현재 도지사님의 어떤 정치적 철학과 이재명 정부의 북부의 개발에 대한 규제 완화에 대한 그런 부분은 충분히 입장 차이가 있다. 그거를 앞으로 잘 조율해서 실질적으로 북부 지역 도민들이 실질적인 어떤 삶의 질이 향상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도정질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